성균관대학의 이병욱 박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암에 대해서 뭐 1000번 이상을 이렇게 수술을 하고 집도하고 해보니까 다 고쳐놓고 했는데 이 마음이 조절이 안 되면요, 다시 재발하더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심보를 고쳐야 된다는 말이죠. 말하자면 항상 즐겁고 명랑하고 이래야 되는데, 사실 이 사단이라는 거 있는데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? 우리 사람의 6군데 이제 에너지 센터가 있다 그러는데요. 거기다가 이제 의식을 집중해서 빛을 많이 모으게 되면 이제 거기 단이라는 게 형성된다 이렇게 말했어요. 그런데 부정적인 단도 있을까요? 암이 바로 부정적인 단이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쪽 거는 백단이라고 말하면 이쪽에는 흑단인 거죠. <laughs> 이쪽에 이건 마귀 쪽에 있는 거와 천사 쪽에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사람이 근심 걱정 뭐 이렇게 하여튼 어떤 근심 걱정거리가 생겨서 고민하다 보면 나의 그 인연이 있는 곳에 암세포가 자라서 암 환자가 아주 말기암 환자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. 그래서 사연으로 작동되는 병이라 이런 명칭을 이분이 붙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연으로 어떤 스트레스 받을 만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. 뭐 돈을 많이 누가 친한 친구가 아주 믿었던 사람이 내 돈을 다 가지고 가서 사라져 버렸다든지 뭐 여러 가지 요인 너무나 많죠. 그런 요인은. 근데 나는 자연이라는 프로를 저는 자주 보는데요. 거기 보면 그분들이 그렇게 참 어렵게 살다가 그 산으로 들어와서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그냥 산에서 그냥 산에 있는 걸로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거기서 아주 행복한 생활을 해요. 그냥 사실 안 보고 말썽도 많은 거리를 떠나서 산에 들어가서 자연과 함께 자연 속에서 계속 등산도 하고 피톤치드도 받고 뭐 음이온도 많이 받고 산소 좋은 공기 마시고 음식도 아니 널려진 게 그 유기농 <laughs> 생채식이잖아요. 유기농이잖아요. 모든 게 우리가 농사지어 비료 안 치고 그냥 이런 데서 막 나는 그 뭐 산나물이나 약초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또 만약에 내가 폐에 무슨 있다 폐에 좋은 약만 조사할 수밖에 없잖아요. 당연히. 그럼 그런 좋다는 약만 다 찾아다 늘 그걸로 밥에다 넣어서 먹고 또는 국에서 넣어서 먹고 말려서도 먹고 차로도 마시고 그렇게 생활하니까 그리고 근심 걱정이 없어졌어 또.
그러니까 그 병이 저절로 낫는 거죠. 지극히 당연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하신 방법은 뭐냐? 눈물 치료라는 걸 했어요. 웃음 치료라는 게 한동안 유행했잖아요. 확실히 효과 있습니다. 근데 다 고치고 난 다음에 또 계속 웃을 수 있나요? <laughs> 남들이 보면 어우 저 사람 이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좀 미친 듯이 웃고 다녀? 뭐 이렇게 이럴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눈물요법이라는 게 만약에 웃음 치료가 파도라면 이 눈물 치료는 쓰나미 같이 확 밀려갈 정도로 효과가 좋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울리는 거예요. 사람을 울리는데 사람 울리는 것도 쉬운 방법이 아니잖아요. 그 사람 울리기 위해서는 이거 아주 감동적인 영화를 보게 한다거나 아주 슬픈 영화를 보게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했죠. 근데 이 눈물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요. 영국에서 확실하게 조사한 바가 있었는데 다이애나비 있잖아요. 다이애나비가 사망했을 때 영국 국민 전체들이 국장을 지내면서 굉장히 슬퍼했다고 합니다. 근데 그때 정신과 병원에 다니던 사람이 50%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. 환자가 괜찮으니까 안 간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눈물을 많이 흘리니까 그렇게 환자가 뚝 떨어지더라는 거죠. 그래서 어지간한 우울증이나 불면증이나 어떤 그런 거는 눈물을 잘 흘리면 금방 효과가 가장 좋다는 것이죠. 쓰나미 같이 밀려가더라 이거예요. 그래도 영적으로 또 명상하는 명상가들은 이렇게 한번 눈물을 흘리고 나면, 침묵 속에서 눈물을 한번 흘리고 나면 엄청나게 많은 영적인 진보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등급이 높은지 낮은지 은근하게 보려면 <laughs> 그 사람이 얼마나 잘 눈물을 흘리는가 하고도 비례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감사합니다.